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 그 거룩한 산에서 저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아멘, 아멘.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아멘, 아멘, 아멘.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아멘. 네, one more time. 그
신성에 금관 돌리세.
돌리세
하나님 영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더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할렐루야. Let's sing. 빨리 해야지. Sing. 빨리 엄마 혼자 하기 창피해. 시작. Sing 할렐루야. 창피하잖아.
자, 여러분들,
<laughs>
엄마는 조용히 하세요.
네, 이제 아, 네, 조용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혼자서 이제 말,
음, 조용할게요.
말하지 말라고 그것도.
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매일성경입니다. 어, 앞, 앞에는 살짝 궁 시끄러웠죠? 좀 조용히 하라고. 어, 왜냐면은, 제, 저희가 잠깐 기계음을 빌려서 이렇게 노래를 한번 해봤는데요. 음, 오늘은 엄마가 사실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엄, 오늘 엄마가 잠깐 어디 여행을 가셨거든요. 엄마! 아, 말하지 말라고.
아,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혼자 하기로 했는데요. 엄마가 없어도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 읽을 거는 시편 사십팔에서 시편 사십팔입니다. 그리고 일에서 십사 절까지. 그리고 오늘은 치킨을 먹어서 더더욱 행복해요. 먼저 십사 절까지 하니까 <laughs> 오늘은 긴 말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안 돼.
일 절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 아니 아니 우리 하나님의 성, 그분의 거룩한 산 위에서 찬양 받으실 분입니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 이 절 그 성은 터가 높고 아름다우며 아니! 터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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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터가 높고 아름다우며 온 세상에 기쁨이 됩니다. 시, 시온산으로 북방의 가장 높은 산과 같습니다. 그곳은 위대한 왕이 계신 성입니다. 위대한 왕이 계신 성이라면, 위대한 왕이 <laughs> 계신 성이라면은 음식들과 제가 어제 아까 먹었던 치킨도 많을 것 같네요. 역시 치킨은 여러분들 근데 순살은 살짝 먹는 맛이 안 나요. 아니, 저는 순살을 사실 좀 좋아하질 않거든요. 엄마가 순살 같은 거 먹으려면 막 이천 원, 삼천 원 추가해야 된다고 해서 돈! 돈 빼기 싫어가지고 맨날 뼈 있는 거로 가져다 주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또 기프티콘 주실 때 또 이제 순살 빼게, 빼게 해달라고 이렇게 또 거기 다, 당부 전화 말씀드리면은 제가 더, 더, 저 이제, 어, 더 좋아하죠. 근데 여기 순살은 살짝 맛이 달라요. 왜냐면요. 어, 뭐랄까, 순살은, 순살은 이렇게 씨, 이렇게 뼈가 있잖아요.
시간 달라.
이걸 이렇게 음, 물어가지고, 살을 막, 살만 물어가지고 뼈를 빡 빼는 그 맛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어, 그 뼈, 뼈 있는 애들은 살짝 먹기가 불편해요. 마지막에 뒤처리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laughs> 삼, 삼 절 하나님께서 그 성 안 궁궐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피난처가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셨죠. 그 다음 사 절 수많은 왕들이 모여 그 성을 치러 왔습니다. 어, 어디서 어디서 살짝 삥뽕빵뽕 소리가 나지? 갑자기 뽕빵이가 있나? 아, 네, 어쨌든 수많은 왕들이 모여가지고 그 성을 조용히 하라고 치려고 왔다.
치러 왔습니다.
치려고 왔는데요. 뭐 쳐도 피난처니까 안 쳐지겠죠?
아멘.
아유, 말이 많으시네. 아야, 어디 갔어 우리 엄마. 그, 그러나 그 성을 보고 그들은 깜짝 놀라서 무서워서 달아났습니다. 왜냐면 두려움이 덮치자 아이를 낳는 여자처럼 그들은 고통하였습니다. 칠 절 동풍에 부서지는 다시스, 다시스의 배들처럼. 다시스가 뭐죠? 아니, 아니, 아니요. 말하지 마. 자, 여러분, 다시스는 뭐냐면요. 다시스는, 어, 그러니까 다시 있는데, 그 다시 있잖아요, 여러분들. 살짝 휘어진 거예요. 근데, 그 휘어진 상태에서, 거기서 누가 그 아래에서 막 돛을 가지고 놀았어요. 근데 그때 이렇게 돛이 탁 이렇게 넘어지는 거를 다시스합니다. 아, 조용히 하라니까. 다시스들의 배처럼. 그러니까 다시스의 배는 다, 다시 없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자신을 표시하는 다시 없는 겁니다. 이렇게 깃발 같은 게 그러니까 없다는 뜻이에요. 그, 그, 어쨌든 배, 그 다시 없는 배들을 깨뜨리셨어요.
다시스로 가면
아, 근데 이거 뭐 공중에서 막 말이 나오고 어디가. 어쨌든 그 다음 어이, 어이, 어이. 전, 팔 절 전능하신 여호와의 성 안에서 우리가 귀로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 안에서 우리가 눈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그, 그 성을 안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듣고 보았습니다. So what? 구 절 오 하나님, 주의 성전 안에서 주의할, 주의 한결, 어?
주의
아, 아, 주의 한결같은 사랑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어, 십 절 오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온
주의 이름이
하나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알려진 것처럼 주의 하, 주를 향한 찬양이 온 땅에 퍼집니다. 주의 오른손은 의로움과 가득합니다. 오른손은 말이죠, 여러분들. 왼손을 많이 쓰시나요? 여러분들 오른손을 많이, 많이 쓰시나요? 물론 왼손잡이도 있고 오른손잡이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왼, 오른손잡이인데요. 어, 어, <laughs> 잠시만. 여러분, 왼, 왼손이 어디였, 아, 맞아, 맞아, 맞아. 오른손은요, 밥 먹는 손이라고 했고요. 왼손은, 어, 물, 화장실, 그 뭐지, 변 쓰고 난 다음에 물 내리는 손이라고 엄마한테 배웠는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왼쪽에 어디죠, 공기님?
네.
<laughs> 왼, 왼, 왼쪽이 어디예요? 손.
이쪽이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 저는 왼손잡이가 아니고 오른손잡이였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오른손은 말이죠. 밥 먹을 때 쓰는 만큼 귀중한 겁니다. 이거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 이거 없으면. 근데 이거 없으면은 왼손으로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오른손이면은 많이 쓰잖아요. 근데 오른손에 의로움이 가득합니다. 이거 오른손에 의로움이, 왼손에 의로움이 가득합니다 하면 사람들이 별로, 별로 안 좋아하는 수. 왜냐면 왼손에는 그, 왼손에는 의로움이 가득한데 오른손에는 뭐가 없거든. 그래가지고 왼손을 좀, 왼손을 원래 사람들이 안 쓰잖아요. 왼손은 오로지 물 내릴 때만 써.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물을 때리는데, 물 내리는데 의로, 의, 의로움을 쓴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안 좋은 일입니까? 물 내리는데 의로움 쓴다? 이야, 그럼 변기가 한 몇백만 원 좀 되겠네. 팔면은. 자, 어쨌든 <laughs> 십일 주의 판단은 항상 바르기 때문에 시온산이 즐거워하며 유다의 온 동네가 기뻐합니다. 주의 판단은 항상 바르기 때문에 시온산이 기, 어, 즐거워하며 유다 온 동네가 기뻐합니다. 온 동네가 주의 판단 때문에 기뻐한다는 거겠죠. 그 다음 십이 절 너희는 시온을 둘러보고 그 주위를 걸어라, 걸어보아라. 그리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아라. 그 성벽들을 자세히 보고 그 성 안에 궁결, 궁거, 궁궐을 살펴, 살펴보아라. 그리고 자손들에게 그것을 관해서 알려주어라. 맞아요. 저희 엄마도 맨날 그랬습니다. 똥 닦을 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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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변기 물 내릴 때 쓰는 손은 맨날 왼손이고 밥 먹을 때 쓰는 손은 그 오른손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그 말씀을 촉촉 그 잘 들어가지고 정말 제가 이제 그거를 또 자녀 네 <laughs> 그렇고요. 십사 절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맞죠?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음, 안 사라져요. 하나님은 맨날 있습니다. 맨날 어디든지 있어요. 혹시 몰라요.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있대도 화장실에 있을 수 있고, 밥 먹는 데 있어도 밥 먹는 데 있을 수도 있고, 잠자는데 잠자리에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수 선생님, 찬양 우리 한 번 더 해요.
죄송해요. 저희 엄마가 살짝 요즘 뿡빵, 자기가 뿡빵이라고 지금 착각을 많이 해가지고 밥 먹을 때도 맨날 저한테 수선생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찬양 한 번만 더 해요.
어, 요즘 자, 가끔 그래가지고 잠깐 약을 복용하고 있으세요.
네.
<laughs> 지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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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찬양 한 번만 더 해요. 빨리요.
빨리요. 찬양 한 번만 더 해요.
어쨌든 이분께서 앞으로 끝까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어, 그 다음 댓글 이제 남겨지는 거 있잖아요. 댓글 남겨지는 게 아직은 없더라고요. 아직은 없어요, 여러분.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은이라는 거는 그 다음에 희망이 있다는 뜻이겠죠, 여러분들? 희망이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음, 그거 댓글 좀 달아주시면 제가 또 가끔 꿈속에서 여러분들 그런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가끔 꿈속에서 너무 행복한 꿈을 꿔요. 가끔 가다
아, 우리 찬양해요. 찬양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한 번 더 찬양해요.
우리 뿡빵 <laughs> 우리 엄마 엄마이자 뿡빵이가 갑자기 저한테 찬양을 같이 하자고 하네요. 네, 찬양을 같이 하도록
수 선생님이랑 같이 해야 돼요.
가, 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자,
자,
어 시끄러워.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 거룩한 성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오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네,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왕의 성일세.
빠빠빠 빠빠빠 혼종의 성일세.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시온성에 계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요.
아, 그만하라고요.
아멘.
손을 대면 못 때리겠지?
응.
여러분들 일단은 타, 찬송을 저희가 두 번이나 했는데요. 이 노래 이, 이 뭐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저희 찬송한 거를 알람음으로 쓰시면 아마 그 알람 소리를 듣기 싫어가지고 오 분 이내 더 빨리 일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 믿으면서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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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